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Shift Technologies 에스에프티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어, 하락을 어, 꽤 많이 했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고 있죠. 자, 거의 플러스 삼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냐? 여기 보시면 오월 이십사일 지금 네, 오늘 미국 시간으로 이제 오월 이십사일이죠. 자, 여기 보시면 네, 십만, 백만, 천만, 칠천오백만 달러 Convertible Notes Offering이 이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지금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요 회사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보시면 어, Smart Way to Buy a Used Car Safely 이런 식으로 이제 중고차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어, 거래를 할 수 있는 웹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뭐 요런 거 사이트 뭐 설명할 필요는 없죠. 요거 보시면 요런 식으로 되는 거 볼 수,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야후 파이낸스에 나와 있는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Current Year Revenue Estimate 백, 무려 백오십육 퍼센트, 내년에도 무려 칠십구 퍼센트 지금 sales growth를 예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프트 여기 오월 아, 어, 여기죠. 어, 보시면 오월 십이일 날 여기 제시한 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outlook 해가지고 revenue guidance를 사백팔십에서 오백이십을 지금 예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 average estimate가 이제 요 정도 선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내년에는 이제 무려 구백일 million이 나옵니다. 다만 보시면 earnings estimate 마이너스를 이제 계속 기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뭐 변동이 어 많이 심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 잘 체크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 recommendation rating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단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스윙으로 어 진입을 했기 때문에 어 오늘 뭐 스윙으로 할 만한 종목이 뭐가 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살펴보다가 어 요 Shift Technologies가 나와가지고 매수를 했고요. 사실 다른 종목 중에 하락하는 종목이 지금 중국 쪽으로 그, 그 teaching 관련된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을 어, 보고 있는데 지에스엑스, 탈 요런 종목, 어, 요 엠이티엑스, 어, 중국에서 뭔가 지금 그 가외 관련된 걸로 좀 발언을 하면서 지금 요 하락을 하는데 이쪽은 제가 아직 감이 잡히질 않아 가지고요. 어, 매수를 못 하고 있는데 보시면 China Talks Tutoring Regulation 해가 규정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제가 보지는 않고 있는데 어, 하락했다가 뭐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조금 더 지켜보던가 아니면은 어, 뭐 어떻게 될지 아직은 네, 궁금해야 되는데 아직 궁금함이 좀 없는 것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히려 아까 어, 요, 요 종목은 어, 뭐 쉽게 파악하기 쉽고 이커머스 쪽이다 보니까 뭐 쉽게 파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파악을 어, 해 보시고요. 일단 guidance를 지금 올린 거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쪽 요게 이제 단기간일지 뭐 장기간일지 모르겠지만 단기간에 지금 중고차 어 이제 그거죠. 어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고 중고차 구하려고 하는 사람도 이제 많다는 부분이 이제 있죠. 그런 거 잘 체크를 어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제가 따로 뭐 설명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